네, 안녕하세요. 노랑모자입니다. 봄을 맞아서 비니를 만들 거예요. 이런 비니를 만들 건데 어떤 비니냐면 모스스티치 코바늘을 이용한 비니고요. 이렇게 네모나게 해서 여기랑 여기랑 붙인 다음에 위에는 확 조일 거예요. 그래서 일반 비니를 보시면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근데 얘를 잘라서 잴 수가 없으니까 한 바퀴 둘러봤거든요. 이렇게 놓고 이렇게 쟀을 때 안 접히지 않도록 잘 펴주시고 한 45 정도 돼요. 45가 조금 넘네요. 그래서 한 46cm 정도를 예상을 하고 있고 길이로는 한 20cm 돼요. 그죠? 근데 접는 거를 감안을 할 거기 때문에 한 24cm 정도로 할 것 같아요. 네, 24cm 정도 할 거고, 모스 스티치가 뭐냐면 짧은뜨기와 사슬을 번갈아 가면서 뜨는 거예요. 이렇게 사슬 위치에 사슬 위치에 짧은뜨기, 짧은뜨기 위치에 사슬, 이런 식으로 단마다 바꾸면서 하는 건데 어떤 모양이냐면 이런 모양입니다. 이런 모양. 이게 사슬, 사슬, 아니 이게 짧은뜨기, 짧은뜨기, 그리고 사슬, 사슬, 사슬 자리에 또 짧은뜨기, 요렇게 되는 거라서 모자 봄이니까 이제 또 너무 더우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 가방도 사실은 제가 만든 거고요. <clears throat> 이렇게 돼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코바늘 고무뜨기도 들어가요. 요 화살표는 방향이고요. 뜨는 방향이 이렇게 되는데 코바늘로 어떻게 세로로 떠요? 가 아니죠. 이렇게 돼서 이렇게 뜨는 거예요. 왔다 갔다 이렇게 떠서 46cm 정도 되도록 뜨고요. 근데 여기 이제 연결을 시켜야 되니까 그것까지 감안을 해서 조금 더 뜰 수도 있어요. 조금. 그리고 모스 스티치는 이 방향으로 뜨는 겁니다. 다 이렇게 떠서 그 다음에 붙일 거예요. 그래서 이제 실을 소개를 먼저 해드리자면 이 실을 쓸 겁니다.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에 있는 실이고요. 면사인데 조금 얇은 거예요. 6합인가? 그랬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3에서 4호래요. 4호 말고 그냥 3호로 <clears throat> 하는 걸로. 3호로 아까 4호로 아까 4호로 했는데 또 생각보다 너무 많이 나와서 3호가 조금 더 나을 수도 있어요. 근데 어쨌든 그래서 전면 부분 한 4에서 5cm 정도로 예상을 하는데 그래서 25코, 이제 바늘을 2.5mm가 한 4호 될 거예요. 2.5mm 바늘로 하게 되면 7cm가 조금 넘을 거고, 그 다음에 저거 3호 바늘로 하게 되면 7cm 정도 나올 것 같은데, 이게 벌어지는 거 보니까 3호로 하는 게 나을 것 같긴 하더라고요. 3호 한 2.2mm 정도의 바늘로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먼저 사슬을 25코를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저걸로 했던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아무래도 이 바늘이 날 것 같아요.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바꾸셔도. 25개를 했고요. 그 다음에 사슬을 하나 할게요. 근데 이게 코바늘 고무뜨기를 일반 짧은뜨기로 할 건데, 짧은뜨기를 약간 변형으로 할 거예요. 변형을 할 건데 뭐냐면 헤링본 뜨기가 조금 섞였어요. 헤링본 뜨기가 섞인 그걸로 할 거고, 5코가 맞겠죠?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열넷, 열여섯, 열여덟, 스물, 스물둘, 스물넷, 스물다섯. 마지막 코는 기둥코입니다. 그 다음에 처음은 짧은뜨기를 해야 되는데, 이렇게 보시면 세 가닥이거든요. 위에 두 가닥 V자잖아요. 뒤에 가운데 하나가 더 있어요. 코산이라고 하죠. 그래서 앞에서 자세히 보면 세 가닥이에요. 하나, 둘, 셋. 두 번째가 뭐냐면 얘가 약간 휘어 있어서, 자, 이렇게 보시면 V자가 있잖아요. 그 사이에서 위에 V자가 또 나와요. 이 V자 중에 한 가닥으로 만들어진 실이 가운데 한 줄 더 있어요. 가운데 한 줄 더 있을 겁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원래 짧은뜨기를 하면 어떻게 해요? 첫 번째 코가 아니고요. 두 번째 코부터 시작을 하죠. 두 번째 한 가닥을 걸어야 되는데요. 한 가닥을 이렇게 걸어서 짧은뜨기를 하잖아요. 근데 조금 더 튼튼하게 하고 싶다. 저는 그렇게 하고 싶어요. 그래서 여기서 한 가닥이 아니고요. 이렇게 하면 이제 세 가닥이 보이죠? 세 가닥. 그죠? 두 가닥을 같이 걸 거예요. 짧은뜨기를 하는데 <clears throat> 여기를 좀 쭉 당겨서 해주세요. 그리고 그럼 두 가닥이 돼요. 여기 세로로 두 가닥이 보이잖아요. 그죠? 그 중에 진행 방향 쪽에 있는 거를 한 가닥 더 거시고 또 짧은뜨기를 두 가닥을 같이 걸어서 해주세요. 여기도 이렇게 보면 세 가닥이 보이죠? 세 가닥 중에 두 개를 코산까지 같이 거는 거예요. 여기도 쭉 당겨서 쭉 당겨야 그 헤링본 뜨기가 잘 나오거든요. 이쁘게 하시고 두 가닥을 걸기가 힘들면 밑에 한 가닥만 거셔도 돼요. 밑으로 한 가닥을 밑으로 찌르셔야 돼요. 그럼 두 가닥이 자연스럽게 남겠죠. 그리고 쭉 당기셔서 짧은뜨기 한 가닥을 진행 방향 거시고 밑으로 이렇게 쭉 당기시고 빼시고 진행 방향 걸고 밑으로 한 가닥을 쭉 이렇게 그리고 진행 방향 한 가닥 거시고 밑으로 한 가닥, 진행 방향 거시고 밑으로 한 가닥.
진행 방향 밑으로 한 가닥 쭉 당기시고 진행 방향 밑으로 이렇게 한 가닥 거시고 밑으로 한 가닥. 그래서 위로 이 실을 걸어오는 건 위로 윗방향이고요. 그 다음에 처음에 바늘을 찌르는 방향은 밑으로 하시면 돼요. 왜냐면 세 가닥이었잖아요. 세 가닥 중에 두 개를 같이 걸 거니까 이 남은 자리로 해서 이렇게 걸어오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한 가닥 거시고 밑으로 빼서 이렇게. 참고로 마지막 거는 잘 안 걸려요. 이런 말 해줘야 잘 걸립니다. 여기까지 됐죠? 25개가 맞는지 볼게요. 어떻게 되냐면 윗부분에 있는 사슬의 개수를 세주시면 돼요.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열넷, 열여섯, 열여덟, 스물, 스물둘, 스물넷, 스물다섯 개죠. 이 끝까지 가주셔야 되는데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좀 빼먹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표시를 해주십니다. 이렇게 표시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사슬을 한 코 더 뜰게요. 그리고 뒤집으시고 뒷부분에 넣으셔야 돼요. 뒷부분. 그러니까 원래 이렇게 사슬이 있는 거잖아요. 위에 있고 아래 있고. 그죠? 근데 뒤집는 순간 또 위에 있고 아래 있고가 생겨요. 그죠? 보통은 이 위에 거와 뒤에 거를 같이 걸어서 이렇게 빼거든요. 이게 일반적인 짧은뜨기인데 이렇게 안 하고요. 뒤쪽에 있는 밑에 것만 하나 걸 거예요. 그냥 여기서 이 밑에 거가 아니고요. 이 위에 것도 아니고요. 뒷면에 있는 이 밑에 거, 뒷면에서 봤던 밑에 줄, 그것만 한 가닥을 걸어서 하시면 돼요. 근데 조금 당겨서 이렇게 진행 방향 걸고요. 똑같이 진행 방향 걸고요. 지금 여기 보면 실이 걸려있는 부분이거든요. 실이 걸려있는 부분은 이렇게 늘어나 있어요. 그 옆에 누워있는 애를 하나 세우셔서 이것도 쭉 당겨서 잡고 빼주세요. 이거 안 잡으면 다시 줄어들거든요. 이렇게 걸고 뒤에 거를 이렇게 뺐잖아요. 그냥 빼뜨기를 이렇게 하시면 줄어들어요. 조금. 아까 뺀 거보다는 조금 줄어들어요. 그래서 쭉 이렇게 잡고 빼시고 잡고 쭉 늘리신 다음에 다시 감아서 뺄 때도 끝까지 잡고 계셔야 돼요. 걸고 뒤에 거에서 들면 이 구멍 커진 데 말고 그 옆에 거에 잡고 빼시고 잡은 채로 이렇게 누워있는 데 말고 그 옆에 거에 넣어서 다시 잡으시고 길게 빼시고 한번 감아서 또 빼주시고 걸려있는 거 말고 그 옆에 거에 잡고 늘리시고 잡고 돌려서 빼주세요. 이런 식으로 갑니다. 네, 자 이제 이만큼 했어요. 이제 이런 느낌으로 나옵니다. 모양은 고무뜨기랑 비슷한데 대바늘보다는 신축성이 조금 덜해요. 대바늘은 완전 이렇게 다 다닥다닥 붙어갖고 쫙쫙 늘어나거든요. 얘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요. 이렇게 돼서 길이가 어느 정도냐면 40 됐던 것 같은데 여기부터 쭉 쟀을 때 46cm가 됐어요. 네, 46cm가 좀 됐는데 <clears throat> 이 모자를 쓸 사람한테 한번 둘러보니까 한 단을 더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한 단을 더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모양을 맞추려고 했는데 어떻게 해야 맞는지는 해봐야 될 것 같고, 마지막 코는 <clears throat> 끝에 뒤쪽에서 잘 보셔야 돼요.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고무뜨기 부분은 끝난 거예요. 지금 연결 안 할 거고요. 이 부분 다 하고 나서 연결할 거예요. 이 부분은 이제 지금 위아래 방향으로 됐죠. 위아래 방향으로. 그러니까 이렇게 봤을 때 이 부분으로 모스뜨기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자르지 않고 바로 갈 건데 제가 조금 고민을 해봤어요. 바로 모스뜨기를 할 거냐 아니면 빼뜨기를 한번 쭉 간 다음에 할 거냐. 근데 간 다음에 하는 게 모양상으로는 조금 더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이 자리에서 이걸 하기 전에 양 끝에 모양을 보여드릴게요. 어느 쪽이 앞면인지는 별로 상관없고 이렇게 붙일 거잖아요. 그죠? 이렇게 이을 거예요. 이렇게. 오늘 목이 되게 칼칼하네요. 날씨가 안 좋아서 그런지. 자, 요렇게 이어서 요렇게 이을 거고요. 짧은뜨기로 빼뜨기로 이어야 되겠네요. 빼뜨기로 이어서 할 건데 이쪽에서 이으면은 여기가 이제 이렇게 툭 튀어나오게 될 거라서 이쪽으로 아니고요. 이 방향으로 두 개를 이을 겁니다. 지금 이을 건 아니지만 이렇게 이을 거예요. 그거는 이따 나중에 이을 때 다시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clears throat> 여기서 사슬을 그럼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이제 구멍들이 조금 있잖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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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두 단마다 하나씩 아마 구멍들이 좀 큰 게 보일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좀 잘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 그 구멍 자리에 넣으면 얘가 더 늘어나요. 구멍 옆에 보면 사슬은 이게 왜냐면 빼뜨기로 갈 거기 때문에 사슬까지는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보면 한 가닥, 두 가닥 있죠. 한 가닥만 밑으로 이 자리에 넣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자리에 넣어서 빼뜨기를 하더라도 이 자리에 넣으면 구멍이 더 커질 수 있어요. 그래서 그 밑에 실이 약간 뭉쳐서 보이는 느낌이 있네요. 이제 근데 요 자리로 넣을 거고요. 그 다음에 또 여기 두 가닥이 보이죠? 한 가닥 여기 넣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자리가 아니고 그 옆쪽이죠. 옆쪽으로 이렇게 해서 빼뜨기를 쭉 갈게요. 여기 하고 그 다음에 여기도 하나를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아까 여기 하고 바로 일로 넘어왔잖아요. 그러면 너무 그럴 것 같아서 여기를 하고 여기를 하고 그 옆에 하나 더 하는 걸로 해야 돼요. 뒷면에서 보셔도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여기 뒷면에서 툭 튀어나온 부분에도 하나를 걸 거예요. 자, 그러면 아까 말했듯이 여기 두 가닥 있는데 위에 것만 한 가닥 걸어서 빼뜨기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그 옆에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뒤집었을 때 툭 튀어나온 부분, 뒤집었을 때 보시면 뒤집어서도 이 빗금으로 된 부분이 하나, 둘, 세 개가 보일 거예요. 그죠? <clears throat> 하나, 둘, 세 개가 보이는데 그 중에 가운데 거, 아래 거 두 줄 사이, 아래 거 두 줄 사이 이 자리에 빼뜨기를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찌르시면서 뒷부분을 한번 확인해 주세요. 위에 거, 가운데 거, 밑에 거 있는데 그 아래 거 두 개 사이로, 그리고 옆에 맨 위에 한 가닥만, 두 가닥이 보이는데 이렇게 사선 모양이 하나, 둘, 셋 이렇게 있는데 위에 두 개 사이, 그리고 여기 옆에, 그리고 가운데 아래 두 개 사이, 세 개 중에 뒷면에 있는 빗금 세 개 중에 아래 거 두 개 사이, 그러면 이렇게 사슬이 윗줄이 생기죠. 아랫줄은 없고요. 이거를 왜 하냐면 모스뜨기 할 때 자리를 좀 잘 잡았으면 좋겠어서 하는 거고요. 안 하셔도 문제될 건 없는데 제가 안 해봐서 모양이 어떻게 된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조금 무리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부분도 <clears throat> 여기 안 하면 각져요. 계단처럼 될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부분까지, 마지막 부분은 끝에 사슬이 있을 거거든요. 여기가 아니고 이쪽 면이네요. 사슬 부분을 잘 찾으셔도 되고, 이 안쪽부터 어쨌든 끝에도 두 가닥이 최대한 걸릴 수 있도록 아무데나 찔러도 된다는 얘기예요.
자, 이렇게 됐습니다. 그죠? 위에 사슬 부분이 이렇게 생겼어요. 뒤에 튀어나왔는데요. 상관없습니다. 괜찮아요.